안녕하세요. 국제항공TV입니다. 오늘 저 영상 시작 전에 우리 항공기 TV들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얘가 아메리칸 제 1세대인가 2세대인가 하여튼 737 200 757 200 예, 폭발했었죠. 몇 편이었나는 생각이 안 나고 얘는 몰라요. 자, 대한항공 A 310이야. 3, 아니 310. 아, 777이구나. B777. 얘는 누가 봐도 737이죠. 200. 얘는 조금이 뭐야, 얘. 희한하게 생긴 비행기도 있고, 아직 제작 중인 비행기도 있습니다. 이거 엄마 왜 이렇게 하는 거지? 아씨. 여기 이건 누구도 못 만드는 비행기를 만들었습니다. 여기 프로펠러가 왜 없냐고요? 얘가 프로펠러니까. 얘는 세상에서 가장 작은 열기를 만들었고, 얘가 더 작아요, 사실. 얘는 프로펠러 비행기, 입 달린 비행기가 아니고요. 저는 추천을 하는 게 있는데, 저는 핸드폰으로 합니다. 그 카메라 그런 거 살 돈이 없어요. 얘 M이야, DC야. 참 희한해. 희한해. 747이죠. 747. 네.
실화야? 이거 다들 아시죠? 2024년 마지막 날인가? 30년 거의 다 와가지고 어떤 비행기. 얘는 뭐야 이게? 얘는 뭐야 이게? 뭐야 이게 진짜. 이게 미국 대통령 비행기라고 하네요. 이게 미국 대통령 비행기래요. 747 운용하고 우리나라 747로 A380 대한항공 버전 몇백인지. 이스타다. 이스타 여기 꼬리 나갔어요. 죄송합니다. 야, PTV인가요? 뭐야? 희한하게 생겼네. 여기 747-400이네요. 400이야, 500이야. 우리 없는 걸로 A380 777. 이거 A350인가? 맞나요, 여러분? 재팬 버전. 지금 저는 이거 일부러 이렇게 만든 겁니다. 얘 보려고. 심지어 저는 이 정도만 간단하게 만들었습니다.
잠깐 물티슈로 얼굴 좀 닦았어요. 안녕.